누가 라면 먹을 사람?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먹어볼 건 오스카 마이어 베이컨 오리지널 제품인데요. 이거 좀 짭짤, 짭짤한 걸 넘어서 좀 짜더라고요. 예. 후라이팬에다 구워 드시면 좀 짭짤, 좀 상당히 좀 짜고, 그나마 저기 어디야, 전자레인지 들려 저 데워 드시면 조금 나은 편인데, 어, 이번에는 짜자자자자자자 나와주세요. 한 손으로 들고 있어서, 자, 물에다 데쳐 먹으면 어떨까 한번. 자, 오늘은 또 이런 실험을 해봅시다. 자, 이렇게 물에다 데쳐서, 뭐 오래 끓일 건 없죠. 살짝 데쳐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더 안 짰으면 좋겠는데, 아무래도 물에 넣고 끓이다 보면 조금 소금기가 달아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, 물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도 조금, 어, 덜 짠 버전이 따로 있더라고요. 저염 제품. 자, 아무튼 끓여갖고 와서 먹어보도록 합시다. 네, 거의 다 삶았는데 갑자기 국물이 먹어보고 싶어졌습니다. 그냥 맛만 간단히 볼까요? 기름기 동동동 해서 기름기도 좀 많이 빠진 것 같고, 아, 기름기 많아서 좀만 먹어야겠다. 뭐 살짝 간간한 정도 돼 있는데, 자, 건져서 먹어봅시다. 자, 어떨까요? 연기가 모락모락 나는데 짠기가 좀 소금기가 빠졌을지. 자, 이렇게 돼 있어서, 음, 확실히 싱거워졌다. 짠맛이 싹 빠져버렸네요. 근데 맛이 없다. <laughs> 그게 문제네. 자, 그냥 뭐라 그럴까, 머릿고기? 그런 느낌? 약간 좀 그 짠기가 빠져서 좋긴 하는데, 음, 너무 싱거워졌다는 느낌? 음, 그래서 베이컨 같은 경우는 또 이렇게, 아, 근데 바삭한 느낌은 전혀 없지만 그래도 쫄깃한 느낌은 좀 남아 있습니다. 남아 있어서 그 저염식 같은 거 하시는 분들은 그냥 드시기, 뭐 후라이팬에 구워 드시거나 저 전자레인지에 데워 드시는 것도 뭐 하나 방법이지만, 이렇게 물에다가 데쳐서 드시면 음, 거의 짠 맛이 없어진다는 거. 대신 뭐 바삭한 거는 아쉽지만 쫄깃한 거는 꽤 괜찮습니다. 그거 참고하셔서, 음, 베이컨 너무 짜다, 그때 물에 살짝 데쳐서 맛있게 드셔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
안녕하십니까. 구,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